전자변속 충격 카본프레임 실화. 이게 자전거냐? 자전거계의 끝판왕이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Sava-Dura Ace 디아이 투 구이이칠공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초경량. 무게가 단 칠 점 일 킬로그램밖에 안 되니 오르막도 경쾌하게 넘나들 수 있다. 장점 이. 고급 소재 사용. 티 팔백 탄소 섬유 프레임과 포크는 내구성과 경량화 모두 잡았다. 장점 삼. 시마노 디아이 투 변속 시스템 탑재로 변속이 부드럽고 빠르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자전거 정말 각 잡고 만들어졌다 느껴진다. 라이딩을 한 차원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려주는 느낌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산악도로와 도시를 가리지 않고 달릴 수 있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S 육 산악도로 장거리 전기자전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탄소 섬유 소재. 이 소재 덕분에 자전거가 가볍고 튼튼하다. 장점 이. 바팡 중앙 모터. 강력한 출력으로 언덕도 쉽게 오른다. 장점 삼. 양방향 서스펜션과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주행과 제동이 가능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자전거는 도시든 산악이든 어디서나 최상의 퍼포먼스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매력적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자전거의 끝판왕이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F. 유제 엑스티 포스 에이에스엑스 전자변속 도로 자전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초경량 설계. 무려 칠 점 구육 킬로그램의 무게로 가볍고 날렵하다. 장점 이. 전자변속 시스템. 스램포스 에이에스엑스의 이 곱하기 십이 단 속도가 부드럽고 정확한 주행을 가능하게 해준다. 장점 삼. 탄소 섬유 프레임과 휠셋으로 인한 뛰어난 내구성과 퍼포먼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자전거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예술 그 자체다. 일단 타보면 다른 건 눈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매력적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